자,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5 있을 때 요것들이 항이 되는 거야. 항. 응? 항. 자, 너도 들어. 자. 항이라는 게 뭐냐? 이거 항이 3개 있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3xy 제곱 이건 뭐야? 항이 한 개 있는 거야. 곱하기로 되어 있는 거는 항을 한 개로 치는 거야.
네.
만약에 4xy 이렇게 있으면 항이 두 개 있는 거지.
네.
항이 두 개 있는 것을 두 개 이상 있는 것을 다항식이라고 그래. 다항식. 그래서
네.
그럼 항은 뭐야? 부호를 포함하는 거야. 마이너스 5. 그래서
네.
특별히 이 숫자만 있는 것을 무슨 항이라고 그래?
차,
상수항, 상수항. 4x 플러스 2에서 상수항은 2.
아,
이거에서 상수항은 7. 응?
네.
6x 마이너스 9에서 상수항은 마이너스 9. 응?
네.
차수라는 것은 하나의 항에서 문자와 문자의 지수의 합을 뜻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3x제곱 y는 지수끼리, 이게 지수거든.
네. 네.
2 더하기 1은 3. 그러니까 문자가 3번 곱해졌다 해서 3차 항인 거야.
아,
또는 x에 대해서 물어보면 x에 대한 2차, y에 대한 1차. 오케이?
네.
1차식이라는 것은 x의 지수가 1인 거야, 이렇게. 그럼 이건 전체는 1차식이지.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
2차식.
2차식으로 올라가는 거지. 1차는 무시되는 거야.
네.
가장 높은 것을 차수로 하는 거야. 알겠나?
네.
하지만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오면 이게 지워지지.
네.
이거 전체는 1차식인 거야. 지워지는 거 고려했어.
아,
따라서 동류항 계산할 수 있는 텀이지.
네.
2x 마이너스 5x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x가 몇 개 있어? 마이너스 3개 있지?
네.
그럼 얘하고 얘는 동류항인 거야. 여기서 하지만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은 이거하고 이건 동류항이 아니야.
네.
계산이 안 돼, 이거는.
네.
그냥 이대로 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계수는 뭐냐? x제곱의 계수하면 그 문자 앞에 있는 부호를 따지는 부호를 포함하는 숫자. 그래서
네.
그러면 이거에서 x의 계수는 5가 되고 이거의 x제곱의 계수는 몇이야?
3x, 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상수항은 x의 0차식의 계수인데 그렇게 말 안 해. 그냥 상수항이라고 그러지. 알아서 그 다음에 등호가 포함되어 있으면서 어떤 값을 찾아내야 하는 식 또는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할 수 있는 식.
네.
그래서
네.
자, 참인지 거짓인지 어떤 값에 따라 달라지는 식. 얘는 방정식이지.
네.
x에 1 넣어봐. 같지 않지?
네.
하지만 x에 2를 넣어봐. 같아졌지?
네.
그러니까 이게 근 또는 해가 되는 거야.
네.
그럼 얘는 2x 플러스 3은 7은 이건 뭐야? 방정식이지?
네.
근데 항등식이라는 것도 있어. 이거는 항상 성립하지. x에 1 넣어도 되고 2 넣어도 되고 항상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당연한 식. 이건 항등식. 항상 성립한다. 응?
네.